그래서 천팔백 원 나왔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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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한 사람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여기 저 중앙선에 그 건너온 사람들은 받으면 안 되지. 열로 넘은 사람 있잖아요, 방금 전에. 그 엄상석 국장 같은데. 방금 전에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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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건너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 좌회전해가 바로 앞 그러니까 요, 요,
그런 거 단속하더니 딱지를 떼야 될 거 아니에요. 사, 실컷 뒤에 기다리는 사람들 완전히 그 뭐, 뭐예요, 그거 뭐, 병신되게.
아,
이따 그 녹화해놨지, 여기. 지금 요 시간 기록해, 지금 시간 기록해, 지금.
아, 그,
세 시 오십 분에 지금 네 시 사이 요거 동영상 요 앞에 있는 거.
카메라 없, 없는데요, 여기에.
왜 없어, 여기? 이거 앞으로 설치해놨어, 여기.
아, 그러니까 여기서 좌회전 해야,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요 바, 저, 저 차도 있잖아, 지금. 빨리 잡아야지, 이거 빨리. 번호를
공무원 맞지 지금 공무원 해야지. 아, 배에서 뭐 해야지. 아, 일단 맨날 이거 거리야, 지금 여기서. 아, 우리 한참 일하는 사람이 지금 말합니다, 진짜, 그게. 야, 진짜 이거. 일단 이거 땀 빼기만 진짜 고맙습니다.
빨리 넘버를 기록해, 빨리 지금 당장. 저 사람 지금 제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지금?
근데, 아,
빨리, 빨리, 저, 빨리 저, 저, 기록해야 지금. 고발하 걸어. 이 새끼.
사실
이 따로 이게 한 게 어디서 지금 시민들한테. 어떻게 할까요?
예?
저런 거 어떻게 할까요? 빨리 나가서 시정 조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제가, 제가 이야기도 할게요.
빨리 나와요, 빨리 와봐. 지금 빨리, 가래.
그렇게 있어요.
지금 바로 지금 빼라 그래, 지금. 불법 현장 보니까 가만히 있어, 지금.
지금 나가시면
빨리 사진 찍기 전에 빨리 지금 빼라 그래, 지금.
새끼들 이건 관리니까 이거. 공무원 만 지금 넣어요, 지금. 공무원 아니래, 지금.
아니에요.
빨리 빼요, 지금. 뭐해요, 지금?
그러니까 잘 몰라서.
아, 일단 맨날 이러고 관리라, 지금 여기서. 아니, 우리 한참 기다린 사람들이 지금 밥입니까, 진짜, 그게.
아유, 죄송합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진짜 이거.
조심하자 보내드렸어요. 조심해야
일단 이거 다음부터 이러면 진짜 그 고발 주십니다.
네, 죄송합니다.